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18절 말씀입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아멘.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안전한 삶을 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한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이 안전하다 하여 미국으로 많이 이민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미국도 그렇게 안전한 나라가 아닌 것 같습니다. 9.11 사건 이후 미국의 자존심도 무너졌고 오히려 인종차별과 총기 소유로 인하여서 매일같이 총기 사고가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유럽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각종 테러로 사람들이 많이 죽어지고 있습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어디에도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에 들어가면 정년까지 한평생 보장되는 안전된 직장으로 생각했는데 그건 옛날 이야기가 돼버렸습니다. 대우라는 대기업은 그 대기업 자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갑질하는 상사로 괴롭힘을 당합니다. 언제 구조조정 당할지 해고가 될지 모르는 불안정한 직장 생활이 돼버렸습니다. 불안정한 것은 직장뿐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에게 안전지대가 됩니까? 주님이 계신 곳이 안전지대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배 안이 아니라 배 밖에 파도 가운데 있어도 주님이 계신 곳이 참된 안전지대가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나사로가 있는 집에서 예루살렘은 매우 가까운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지리교사도 아닌데 왜 굳이 예루살렘과의 거리를 기록했는가입니다. 예루살렘과의 거리가 5리라고 기록했다는 것은 우리 지금 거리로 2km 정도의 거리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돌로 쳐 죽이는 순간에 요단 동편으로 건너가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 주셨던 곳으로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의 사역을 준비하시다가 나사로가 위급하다는 전가를 받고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있는 곳은 자신들이 돌로 쳐 죽이려는 폭도들과 매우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사도 요한이 전하려는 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희생을 감수하고 상처받을 것을 감수하지 않고는 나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보면 예루살렘에서 먼 곳이 안전한 곳이 될 수는 있지만 그곳에는 사명과 주님이 사랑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안정과 평안은 주님과 동행하는 그 순간입니다. 주님이 있는 곳이 제일 안전한 곳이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안전지대를 찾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사명의 자리를 찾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임한 그곳에 가 순종하여 하나님의 참된 평안강을 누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능력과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